이정후, 26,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놀랍게도 메이저리그, MLB에서 뛰는데 문제가 없다는 것은 예상하기 어려웠다. 그러나 그는 적응할 시간조차 필요 없이 순식간에 MLB의 무대에 자리 잡았다. 이정후는 한국 시간으로 5일 미국 애리조나주 스코츠데일에 위치한 설트리버 필즈 앳 토킹스틱에서 열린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2024 미국 MLB 원정 시범 경기에서 1번 타자로 선발 출장하여 2타수 1안타 1타점 1볼넷을 기록하며 활약했다. 이는 시범 경기 전체를 통틀어 그의 안타 행진이다. 5차례의 시범 경기에서 이정후는 13타수 6안타로 타율 0.461을 기록하며 볼넷 2개를 얻어내 출루율은 0.533에 달하며 2루타와 홈런까지 치며 장타율은 0.769에 이르렀다. 이에 따라 OPS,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은 1.302에 달했다. 이정후는 리드오프로 출전하여 상대 투수 다코타 허드슨의 90.4마일 145km 포심 패스트볼을 상대했으나 2루수 브랜든 로저스에게 땅볼 아웃으로 처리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이후의 타석에서는 출루 본능을 드러내 2사 후 상황에서 볼넷을 골라내며 팀에 도움을 주었다. 특히 4회 초에는 적시타로 팀을 2-1로 앞서게 했다. 그러나 경기 후 밥 멜빈 감독은 이정후를 대주자로 교체하여 휴식을 부여했다. 이정후는 이날의 활약으로 자신이 메이저리그에서도 빛을 발한다는 것을 입증했다. 이에 대한 기대와 주목은 계속될 전망이다. 이정후는 KBO 리그 MVP로 선정된 경력이 있으며 빅리그 입성 전부터 그의 타격 능력과 다재다능한 플레이에 대한 찬사를 받아왔다. 그의 시범 경기 행보를 보면 놀라운 점은 그가 예상치 못한 분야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다. 주루 플레이 또한 그중 하나인데 이는 이전에는 그리 두드러지지 않았던 부분이다. 이정후는 앞으로도 기대를 모은다. 그의 장타력에 대한 의문도 시범 경기를 통해 해소되고 있으며 상대 투수들 역시 그를 경계하고 있다. 물론 초기에는 적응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지만 그는 이미 그런 우려를 뒷받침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이제는 정규 시즌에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할 때다. 이정후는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며 그의 적응을 위해 팀은 적절한 배려를 해주고 있다. 그는 이틀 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전에서 다시 출전할 예정이다.